한반도의 오래된 숨은 문화유산 이야기 사 인 사 국 토크쇼 이 부 순서를 진행하겠습니다. 기록이라던가 그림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자세하게 그리고 많이 남아있으면 사실 그 당시의 삶을 복원하는 것은 굉장히 좀 오히려 굉장히 좀 쉬울 수 있는 문제일 겁니다. 발굴 같은 것을 통해서 밝혀내는 유적과 유물을 통해서 밖에 그 당시의 삶과 죽음, 어떤 생활, 관, 생활 모습 이런 것들을 유추해 볼 수 있는 건데요. 그래서 사실은 유물 연구라는 게 그런 의미에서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신라, 백제, 가야 그리고 고려의 빙의 되신 선생님들을 모시고 어, 각국에서 출토되는, 출토되고 있는 유물에 대해서 좀 말씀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신라는 뭐 저뿐만 아니고 많은 분들이 딱 떠올리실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제 세 가지를 꼽자면 일단 금관, 네, 금관이 있고 천마도, 네, 그리고 첨성대, 네, 요렇게 세 가지 아마 가장 대표적인 어, 유물일 건데, 뭐 금관은 그 일단 이게 거의 황금으로 만든 관 자체가 세계적으로도 유례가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처음 발견될 당시가 이제 일제강점기 때거든요. 천구백이십 년대 때 그 일제 일본 사람들에 의해서 발굴을 해서 드러났는데, 그때 당시에 거의 한 삼, 사 년 만에 계속 연달아서 금관이 출토가 돼가지고 당시에는 굉장히 전 세계적으로도 대서특필됐다고 하더라고요. 우리가 이집트 하면 그 투탄 하면 황금가면 있잖아요. 그게 유명하듯이 그 정도 급으로 당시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집중 조명을 받았고, 어, 신라는 이제 금관뿐만 아니, 아니라 이제 금으로 만든 많은 유물들이, 네, 굉장히 화려한 유물들이 많이 남아 있는데, 어, 제일 최근에 나온 유물 중에 그 동궁과 월지에서 이 진짜 초박, 네, 굉장히 미세하게 무늬를 만든 그런 금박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 금박이 어, 우리나라 고대 유물로는 거의 최초로 이제 순도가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네, 네, 그만큼 금의 진심인, 네, 나라였던 것 같고요. 뭐 그리고 이제 천마도, 천마도. 이제 올해가 저희 천마총 발굴한 지 오십 년 되는 해, 해입니다. 그래서 천마총을 대표하는 이제 천마도. 네, 굉장히 그 아마 신라에 그렇게 그림으로서, 네, 이렇게 잘 그려진 그림이 거의 천마도 외에는 거의 없는데 굉장히 잘 그려진 그런 천마도가 있고, 누구나 한 번쯤은 이제 사진을 다 찍어 보셨던 첨성대, 네, 그렇게 어, 세 가지의 유물이 대표적으로 있고, 우리가 이제 눈에 보이는 유물들이 가장 대표적이고 이제 잘 알려져 있잖아요. 근데 제가 이제 쪽샘 사십사 분 발굴을 하면서 어, 실제로 눈에 보이지 않는, 네, 그런 유기물 자료라고 저희가 하는데, 저희 사십사 호분에서는 어, 나무라든지 뭐 칠기, 그 다음에 옷감, 네, 옷감도 나왔고 염색 재료, 뭐 머리카락 이런 다양한 유기물들이 어, 출토가 그 분석을 했습니다. 분석을 해서 나온 건데, 네, 그런 걸 통해서 이게 실질적으로 눈에 보이는 유물보다 보이지 않는 유물을 분석하고 연구하는 게 정말 그 당시에 이제 사십사 번 무덤이니까 무덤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무덤 안에서 어떤 제사를 지내고 하는 그런 구체적인 모습을 그려줄 수 있는 중요한 자료가 아니, 아닌가 싶어서 이제 앞으로 그런 쪽으로도 좀 연구가 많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백제인, 백제인이 추천하는 유물 세 가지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로는 백제 금동대향로입니다. 현재 지금 부여박물관에 전시되어 있는데 아주 어두운 깜깜한 방에 단 한 점이 전시되어 있거든요. 직접 가서 보시면 한동안 넋을 잃고 보게 되는 그러한 그 아름다움과 그 묘미가 있습니다. 꼭 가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저희 연구소가 가지고 있는 유일한 국보인 왕흥사지 사리기. 그 사리기가 어, 청동 사리함 안에 은제가 있고 그 안에 금제병이 들렸어요. 그래서 지금 올림픽 하면 금운동 메달 하잖아요. 그, 그것처럼 금운동이 함께 있는 이 유물을 두 번째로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어, 현재 이것도 국립부여박물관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유물은 호자입니다. 호자는 아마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건데요. 이동식 남자 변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실 중국에서도 많이 나오는데 백제에서는 제가 조사하고 있는 관북유적이나 군수리사지 같은 데서 이런 호자가 나와요. 그래서 백제의 귀족 문화를 보여줄 수 있는 또 이런 중요한 유물이 아닐까, 호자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가야는 이제 사람들이 대표적으로 알 만한 것이 철, 그리고 토기가 대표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철, 토기 그거를 보여줄 수는 없으니까 그거에 관련된 이제 유물들을 대표적으로 한 세 개 소개해 드려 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는 어, 김해 봉황동 유적에서 출토된 진모양 토기입니다. 이 진모양 토기는 제가 이제 재현 유물을 가져왔는데요. 요렇게 생긴 유물인데 이게 투디 이미지가 아니고 이게 쓰리디화 된 건데요. 저희가 이제 구월에 야간 행사를 한다고 이 도자기를 제작을 했었었거든요. 그래서 시민들께 대상으로 하-, 해서 엄청 즐겁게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함안 말이산 고분군에서 확인된 로만글라스 유리인데요. 이제 저희가 그 로만글라스 유리를 분석을 했는데 이제 분석 결과가 신라에 출토된 로만글라스와는 다른 성분이 확인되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가야 함안 말이산에서 나온 이 로만글라스는 신라와는 다른 교역으로 이제 한반도에 들어왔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는 또 앞서 말씀드린 함안 말이산 팔 호 분화에서 출토된 말 갑옷과 사람 갑옷인데요. 실물을 저희가 들고 올 수 없어서 저희가 스티커 제작한 거를 들고 왔거든요. 요렇게 생겨, 다양한 형태가 있는데 요거를 엮어가지고 이제 말의 갑옷으로 제작을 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저희가 캐릭터화 해가지고는 포스트잇도 만들었고요. <laughs> 그래서 이 포스트잇으로 저희가 이제 이것도 큰 말을 만들어가지고 말 소원을 써서 말의 갑옷을 입히듯이 그런 행사도 진행한 적이 있었고요. 예, 그리고 저희 이제 스몰 에코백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가끔씩 현장 다닐 때 들고 <laughs> 다니고 있습니다. 또한 <laughs> 예, 그립톡도 제작을 저희가 했거든요. 그래서 요거 그립톡은 저희가 디자인 출원 등록해가지고는 현재 고, 그렇게 성과를 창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앞에서 가야에서 귀여움으로 승부를 봤기 때문에 저희는 스케일로 승부를 봐야 될 것 같은데, 그 고려시대 굉장히 유명한 유물 중에서 합천 해인사에 보관되어 있는 팔만 대장경이라는 유물이 있습니다. 무려 팔만 개가 넘는 스케일을 자랑하죠. <laughs> 이것도 이제 만들어진 것에 다 사연이 있어요. 아까 몽골 침략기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 당시에 이제 몽골군이 이제 자연스럽게 자기 나라로 돌아가기를 염원하는 그런 마음으로 열심히 이제 무려 십육 년 동안 각 처에서 수많은 승려들이 대장경을 하나하나 다 목판에다가 새겨서 만든 유물이에요. 그 당시 고려인들이 갖고 있었던 어떤 불교적인 신념을 엿볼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국난을 극복하죠, 극복하고자 했던 이제 사람들의 염원들이 다 같이 깃들여져 있는 유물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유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아까 신라에서, 신라는 이제 금의 진심인 나라라고 했는데 고려는 청자의 진심인 나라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청자가 중국에서 처음 제작 기법이 들어와가지고 고려 시대 때 되면 이제 최전성기를 구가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일반적으로 이제 청자가 그릇으로만 만들어졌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실제 왕-, 뭐 왕실이나 귀족층에서는 뭐 베개로도 썼고 화분으로도 만들어지고 뭐 타일로도 만들어지고 뭐 악기로도 만들어지고 이런 여러 가지 형태의 일상용품으로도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그 십이 세기경이 되면은 이제 청자의 표면을 이렇게 문양을 긁어가지고 거기다가 예쁘게 색을 입혀서 구운 상감 기법의 청자들이 굉장히 많이 만들어지기 시작하는데, 이게 바로 이제 고려 청자를 대표하는 그런 형태의 유물이라고 할 수 있죠. 제가 가지고 온 유물은 이제 청자 상감 운학문 매병이라고 현재 국보로 지정되어 있는 유물이고, 딱 보시면 지금의 기준에 있어서도 아, 이게 명품이구나 라는 거를 너무나 바로 느낄 수 있는 그런 유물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제 금속 공예품도 고려시대에는 빼놓을 수가 없, 없거든요. 마찬가지로 이제 모든 불교 문화에 다 영향을 받아서 불교 용품들이 다 금속 용기로 제작이 되는데, 여기에는 이제 아까 상감기법의 청자를 만들었던 것과 동시 같이 금속기도 그런 식으로 무늬를 이렇게 내서 은실로다가 이렇게 문양을 새기는 기법의 은입사 기법이라고 하는데, 그런 기법으로 만들어진 금속 공예품들이 굉장히 많이 나타나고 있어요. 제가 가지고 온 유물은 청동 은입사 정병인데요. 거기 안에는 표면에 버드나무랑 새랑 이런 물가 풍경이 아주 조화롭게 이루어진 그런 모습을 띠고 있어서 한번 찾아보시면 어, 고려시대 불교 금속공예의 정수를 맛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 순서에는 이런 정체성과 이런 독창성, 이러한 것들이 있었던 것 같다 라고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을 좀 얘기해 보려고 해요. 예를 들어서 백제 같은 경우는 그 삼국사기에 어, 검이불루 화이불치라는 얘기가 있는데, 검소하지만 누추하지 않고 뭐 화려하지만 사치스럽지 않다, 이런 이제 문구가 있을 정도로 어, 그런 이제 백제인을 표현한 문구들이 있는데, 어떻게 발굴을 하시고 또 유물을 또 연구하시면서 백제인의 비긴의 입장에서는 백제인들이 정말 그렇게 살았던 것 같습니까? 어떻습니까?
사실 이 검이불루 화이불치란 말은 굉장히 유명한 말이거든요. 백제 문화를 대표하는 말로서 누구나 백제하면 이 말을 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발굴조사를 하다 보니까 느껴지는 거는 아까 소개해드렸던 호자. 사실 호자 같은 경우는 중국에서는 굉장히 호랑이 문양으로 멋지게 청자로 만들거든요. 근데 백제에서는 토기로 아주 귀엽고 해학적으로 만들어요. 근데 이게 또 그렇게 막 누추하거나 이렇지 않고 정말 귀엽고 이 모양이 어, 화려하지도 않고 안정적인, 그리고 그 어떻게 보면 친근감을 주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살펴보자면 어, 사리개 같은 경우 아까도 설명을 드렸다시피 사리개에 금, 은, 동이 다 쓰이지만 그렇게 화려하지 않고 고급스럽고 또 이 다양한 소재를 압축해가지고 어떻게 보면 깔끔하게 단정하게 이렇게 만드는 재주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고려시대 때 그 역사를 기록했던 사람들이 고려시대 때는 이런 사리개가 굉장히 화려하거든요. 그런데 이 백제의 모습을 보고 아, 그렇구나, 검이 불루 화이 불치구나 라고 적었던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좀 됩니다.
그러면 가야는, 가야는 이런 것 같다. 어떤 게 있을까요?
어, 가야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토기가 엄청 유명한데요. 저희가 항상 보는 토기 같은 경우에는 고분에서 완성품으로 만들어둔 토기들만 이제 박물관에서 전시로 보실 거예요.
근데 이제 저희가 우거리 토기 가마터라고 이제 가마터를 발굴을 했는데 거기에서 폐기장에서 이제 토기들이 어마어마무지하게 엄청 많이 출토가 됐어요. 그거를 보면서 이제 완성품을 만들기 위해 그만큼 엄청나게 망가진 토기 제품들이 그만큼 더 많았다. 그런 거를 보면서 제가 이제 독 찍는 늙은이가 생각이 났어요. <laughs> 그래서 이건 아니야, <laughs> 이건 아니야 하면서 이제 좀 토기들을 <laughs> 장인 정신으로 해서 잘 만들고자 노력을 하지 않았을까 하는 그 가야의 장인 정신에 엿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고려인.
네.
고려인은 내 빙의해 봤을 때 고려인의 가장 진심을 느껴질 수 있는 부분은 무엇일까요?
약간 선택과 집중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이를테면 아까 제가 소개해드린 유물들의 이제 내면 구석구석을 보면 굉장히 화려하거나 굉장히 공력이 많이 들거나 그 불교 문화 아래에서 이제 귀족층들이 위주로 이제 자기라든지 금속공예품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들의 어떤 취향들이 굉장히 반영되어 있는 유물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하나 화려하고 독창적이고 이런 것들이 있는 반면에 제가 이제 그 고려시대 유적들을 조사를 해서 보면 유적 같은 경우는 굉장히 효율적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러니까 이를테면 저도 백제에서도 백제인으로서 한번 살아보았지만 <laughs> 거기서는 뭐 탑이라든지 건물지 하나를 짓는데도 기와 같은 걸로도 굉장히 다양한 방식으로 와적기단을 쌓는 것처럼 치장도 굉장히 잘하고 예쁘고 우아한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건물 자체도. 근데 이제 고려시대는 주변에 있는 석재들을 잘 모아서 이를 잘 맞춰가지고 기존에 있는 자연지형을 그대로 잘 이용을 해서 그것들을 잘 활용을 한다. 그러니까 막 이런 것들 다 없애서 다 평탄하게 만들어가지고 예쁘게 만드는 게 아니라 가장 효율적인 방법으로 이런 것들을 만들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유물, 귀족들이 사용했던 것들은 굉장히 화려하고 독창적이고 막 명품 같은 느낌이 드는 반면에 그런 유적들은 굉장히 아, 효율적이군. 이렇게 있는 그대로의 자연스러운 미를 추구하는 그런 모습이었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있는 그대로의 자연을. 이제 신라인은 어떠한 정체성과 어떠한 모습이었을까요?
어, 신라는 그 한 단어 세 가지 단어 정도로 좀 대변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뭐 너무나 익숙한 단어들이지만 화려하고 사치, 또 거대, 네, 이런 단어들. 네.
백제와는 딴판이네요.
어, 네, 정말 그 아까 말씀드렸지만 금관, 네, 그 금으로 만든 그런 다양한 어, 장신구들, 어, 그리고 특히 그 말가춤이라고 하죠. 마구에 장식하는 여러 가지 이제 유물들이 있는데, 어, 정말 그 비단벌레라든지 이제 화려한 재료를 써서 정말 화려하게 이렇게 말가춤을 만듭니다. 그래서 어, 그걸 보면 굉장히 화려하고 사치하다. 그리고 황남대총을 보면 정말 직경 팔십 미터의 그런 큰 무덤을 네, 만들잖아요. 어, 그걸 보면 저 어떻게 만들었지? 이렇게 좀 보여지는 면에서 화려하고 거대한 네, 그런 모습이 있는 반면에 어, 많은 사람 잘 모르시겠지만 저희처럼 이제 발굴을 하다 보면 어, 그 안에 이제 예를 들면 큰 무덤을 만든다든지 이제 큰 성을 만들 때 그 안에는 되게 대충대충 네. <laughs> 어, 정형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좀 비정형이란 네, 단어가 또 신라에 어울리는 단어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속을 보면 그렇게 대충, 네, 왜냐하면 백제 같은 경우에도 어, 이제 건물을 지을 때나 무덤을 지을 때 굉장히 진짜 한 땀 한 땀 흙을 이제 겹겹이 잘 이렇게 이쁘게 쌓아서 공사를 하는데 반면에 신라는 정말 그냥 보면 대충대충 막 흙도 대충 넣고 돌도 대충 넣고 어, 그런 모습이 보이지만 아마 그것도 또 신라인의 좀 독특한 기술력, 네, 그들만의 이 그 천년을 유지하니까요, 지금 보면. 그래서 그런 특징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현대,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우리의 삶 속에서 이 사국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게 있을까? 그런 문화?
어, 가야 하면은 가야금이지 않을까 싶어요.
아,
가야금은 열두 줄로 만들어진 우리나라 현악기인데요. 어, 김부식의 삼국사기에서는 가야국의 가실왕이 그거를 제작했다고 역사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 가야금이 가야 하면 떠오르는 하나, 한 가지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고려인, 고려인의 문화가 현대에 스며들고 있다.
네.
어떤 것이 있을까요?
고려시대 때의 문화가 지금 현재까지도 이어지고 있는 거는 이 차문화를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고려시대 때는 이제 선종의 도입과 더불어서 이제 차문화가 굉장히 발전을 했는데, 그 당시는 왕이랑 이제 승려들 중심으로 차문화가 유행을 했다가 고려 말이 되면 일반 백성들도 다정이라고 하는 곳에서 차를 마시곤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록에는 왕이 직접 차맷돌로 이렇게 차를 갈아가지고 신하들한테 대접을 했다는 기록들도 있고, 그리고 이런 우리 중앙부처, 요즘으로 치면 이 중앙부처에서 이제 아침에 이제 조례하거나 업무 분장하거나 이렇게 회의하는 시간에 이제 티타임도 가졌다는 그런 기록들이 있습니다. 지금하고 거의 똑같죠. 현재는 거의 이제 녹차에서 커피로 그 부분이 대체가 된 부분이긴 하지만 우리 일상에서 가장 놓치고 싶지 않은 시간이기도 하니까요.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를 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신라는 그 그 딱 떠오르는 거는 이제 경주잖아요. 이제 천년의 수도인 신라의 천년 수도인 경주인데, 경주 하면 딱 떠오르는 이미지. 국민 수학여행지, 어, 국민 신혼여행, 신혼여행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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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마 신혼여행은 어, 최근에는 많이 안 가시지만 이제 칠십, 팔십 년대 거의 단골 그 신혼여행지였고, 수학여행은 지금도 네, 유례 없이 이제 많은 차들이 봄과 가을이 되면 네, 수학여행지로 손꼽히고 있는데, 그래서 아마 다들 그런 추억들 다 어, 여행의 기억들을 다 가지고 계셨을 거, 계실 것 같고, 특히 코로나 때 이제 해외도 못 나가고 여행을 많이 못 하는 상황에서 경주는 오히려 전보다 훨씬 많이 이 관광객들이 늘었거든요. 네, 그런 걸 보면 어쨌든 신라는 현대에도 이런 우리의 대표적인 그 관광지, 여행, 여행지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백제 사람들은 바둑을 많이 즐겼다고 하고요. 또한 주사위로 두 개의 주사위를 갖고 있는 쌍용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런 것도 많이 즐겼다고 하는데 이게 물론 중국에서 시작된 놀이문화일지 모르겠지만 현재 백제 유적을 조사하다 보면 저희 관북 유적이나 어, 부산성이나 뭐 화지산 같은 데서 이 바둑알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이런 걸 봤을 때는 상당히 백제 사람들도 저처럼 노는 걸 좋아하지 않았을까, 예, 생각합니다.
저희가 안타깝게도 이제 좀 마무리해야 될 시간이 좀 되었습니다. 그래도 시청자분들이 아쉬울까봐 제가 각국의 대표분들께 개인적으로 이곳은 꼭 가보셨으면 하는 one pick 장소들 한 군데씩 더 추천해달라고 부탁을 드렸거든요.
오대산 월정사에서 상원사까지 이어지는 약 구 킬로미터의 길을 선재길이라고 하는데, 그리고 최근에는 그 인근에 국립조선왕조실록 박물관도 개관을 했어요. 그래서 자연과 더불어 어, 고려와 조선시대의 문화유산을 같이 즐길 수 있는 일타쌍피의 여행지라고 <laughs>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번 들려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여행지는 경주 남산을 꼽을 수 있습니다. 지금도 저희가 뭐 여행 가거나 세, 그 해외여행 가면 거기 전망대를 항상 가잖아요. 그 아마 천오백 년 전에 신라인들도 전망 스팟, 음, 신라인만의 전망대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그 남산에 이제 거의 정상부에 가면 그 용장골의 정상부에 이제 연화대좌가 남아 있어요. 부처님은 남아 있지 않는데 그 정상 바위에 연화대좌가 남아 있어서 이제 그 대좌에 앉아서 보시면 경주가 이제 천년수도 경주가 다 내려다 보입니다.
한 곳을 꼽으라면 저는 부여의 정림사지를 보고 싶습니다. 그 정림사지가 최근 정책적으로 담을 확 낮췄거든요. 그래서 예전에는 밖에서 보이지 않던 탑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그래가지고 어, 그 부여 시가지를 거닐다가 딱 보면 낮에 봐도 밤에 봐도 그 탑이 굉장히 아름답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예, 담을 낮춘 정림사지를 저의 원픽으로 뽑고 싶습니다.
어, 저는 그 한 도시를 추천해주고 싶은데요. 그게 바로 김해입니다. 이게 김해가 멀, 멋이니까 한 번에 온 김해, 김해를 <laughs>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laughs> 김해는 이제 금관가야 유적지를 다양하게 볼 수 있는데요. 가, 어, 수로왕릉, 그리고 김해 대성동 고분군, 그리고 저희가 지금 발굴하고 있는 김해 봉황동 유적지까지 이제 도보로 모두 다 여행을 하실 수 있고요. 또한 요즘에 반려견들하고 많이 여행을 다니시잖아요. 이 반려견들하고도 같이 산, 이게 여행을 다닐 수 있어서 아주 좋은 여행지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문화라는 게 그런 것 같습니다. 각국의 문화의 독창성도 있지만 우리가 지금 현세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 그런 문화가 또 우리를 이제 정체성으로 묶어주고 있는 것이 아닐까, 그런 것들을 새삼 다시 한번 느끼게 만드는 그런 어, 이야기 시간이 아니었나 생각이 들고요. 일, 이 부에 걸쳐서 오랜 시간 같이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기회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토크쇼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